악마가이사왔다는 새벽마다 악마로 변하는 신비한 여주인공 선지, 배우 임윤아가 연기하고 그녀를 감시하는 기묘한 아르바이트에 뛰어든 청년 백수 길구, 안보현이 열연한 코미디 영화입니다.
내 딸 선지는 새벽 세 시간 정도 악마한테 몸을 뺏겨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다니까. 놈이 원하는 걸 내주지 않으면은
줄거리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퇴사 후 집콕 생활을 하던 길구는 아랫집에 이사온 선지에게 첫눈에 반해요.
황당하겠지. 내가 알아. 내가 다 알아. 내가 알아.
아, 반찬 싸서 먹는다고.
하지만 다음날 새벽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선지의 기괴한 모습에 충격.
아, 청소하지.
낮에는 청순한 그녀가 새벽이 되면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한다는 비밀을 알게 되죠.
진심을 다해서 날 즐겁게 만들어봐.
선지의 아버지 장수 성동일이 연기한 인물에게서 이 기묘한 비밀을 들은 길구는 새벽마다 선지를 보호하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벌어지는 좌충우돌 에피소드와 길구의
누구야?
인간이든 악마든 약해 보인다 싶으면 우습게 보는 거 똑같아.
성장 스토리가 이 영화의 핵심이에요. 여기에 기묘한 사촌 아라 역의 주현영까지 가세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케미가 펼쳐질
김구야, 부탁한다.
날 지켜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
거라고 하니 기대감이 마구 샘솟죠. 이 영화는 단순 코미디를 넘어 평범한 인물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용기를 내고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근 감독 특유의 따뜻하고 유쾌한 감성이 녹아있는 작품이죠. 자, 이 영화를 더 기대하게 만드는 건 바로 엑시트로 구백사십이만 관객을 동원한 이상근 감독의 귀환이라는 점이에요.
이 몸에서 나가라고 세 번 말해. 내가 사라지는 날이 올지도?
엑시트를 통해 이상근 감독은 평범한 소시민이 재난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유쾌하게 그려내며 많은 사랑을 받았죠.
너 지금부터 바로 들어.
나의 입불과
특히 내세울 것 없는 청년 백수 용남과 직장인 의주의 이야기를 통해 공감을 자아냈어요.
중이 꽤 큰 거 아니야?
이번 악마가 이사왔다에서도 그만의 스타일이 고스란히 담겼다고 해요.
따님 데리고 빨리 전문병원으로 가보시는 게.
당장 그 몸에서 나가라!
특히 이번 작품은 엑시트와 비슷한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독창적인 설정을 차별화했다고 해요.
믿기 힘들겠지만은 내 딸 선지는 악마다.
새벽마다 악마로 변하는 선지라는 캐릭터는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신선한 설정이죠. 이 기발한 상상력이 관객들을 영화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 거예요. 코미디와 판타지를 절묘하게 버무려낸 설정이에요.
진짜 오빠 좋아.
낮에는 평범한 그녀가 새벽이 되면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신한다는 점, 그리고 이를 감시하는 길구의 고군분투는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하죠.
내가 악마로 보여? 난 그냥 악마가 아니야. 악마 중에서도 상급 악마.
여기에 성동일이 연기한 장수, 그리고 주현영의
정선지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 선지 관리는 잘 자랑할 수 없겠지?
아라까지 각 캐릭터들이 얽히며 만들어내는 관계성은 이 영화의 또 다른
왜 이렇게 졸리지?
당연히 졸리네.
관전 포인트예요.
내 딸 선지는 악마다.
특히 길구가 선지의 비밀을 알게 되면서 점차 성장하고 용기를 내는 과정은 관객들에게 감동을 줄 거예요.
자식아,
이거 이거
이상근 감독이 말했듯 좋은 사람들이 변화하는 순간에 초점을 맞춘 이 영화는 웃음뿐 아니라 따뜻한 메시지도 전할 예정입니다.
우리 선지는 밤마다 자기가 악마로 변했다는 것도 몰라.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악마가 이사왔다는 단순한 코미디를 넘어
뭐 이런
되게 아름다우시죠.
누구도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아냈어요.
천사가 있다면 그렇게 생겼을까요?
올 여름 극장에서 이 유쾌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자, 여러분, 악마가 이사왔다는 오는 팔월 십삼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악마가 왜 선지 씨 몸에서 그러고 있어요?
이상근 감독의 유쾌한 연출, 임윤아와 안보현, 성동일, 주현영의 환상적인 케미, 그리고 독창적인 설정까지 올여름 극장가를 사로잡을 이 영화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나 성장 너무 잘 좀 봐봐. 악마한테 그 정도 가면 우리 거 아니야? 오늘 진짜 확 없애버려?